연휴 혹은 쉬는 날, 가족과 함께 마땅히 갈 만한 곳, 막상 생각하려고 하면 떠오르지 않는데요. 광주 북구에 위치한 국립광주과학관은 어떨까요? 특별한 이벤트가 가득한 과학관, 김현승 선임연구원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이 국립광주과학관에 대해서 이름은 한 번쯤 들어봤지만 어디에 있는지 또 어떤 전시를 볼 수 있는지 시청자분들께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국립광주과학관은 광주, 전남, 전북, 제주 지역을 어우르는 호남권 거점 국립과학관으로서 학교 밖 과학교육을 통해 미래의 창의 인재 육성과 과학문화 확산을 위해 2013년 10월 15일에 개관했습니다.
네.
아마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국립광주과학관을 잘 알고 계시고 찾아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벌써 횟수로 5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60여만 명의 관람객들이 다녀가기도 했습니다. 국립광주과학관 상설전시관에는 빛과 소리 등 과학과 예술을 테마로 210여 개의 작동체험 상설 전시물이 있고요. 수술실에서 의사체험을 하는 메디랩, 과학수사관이 되어 사건을 해결하는 CSI 과학수사대, 최신 로봇 프로그램이 가능한 ICT랩 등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로봇과 미래에 대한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로봇 특별전을 진행하고 있으니 온 가족이 많이 오셔서 함께 과학을 재미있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연휴에 과학관을 찾게 되면 어떤 문화 체험을 할 수 있을까요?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립광주과학관은 매년 새해가 올 때마다 관람객들을 위한 풍성한 이벤트를 개최해왔습니다. 2017년 올해에도 정유년 새해를 맞이하여 관람객들이 새해와 설 명절을 과학관에서 즐길 수 있도록 재미있는 놀이체험과 문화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아마 우리 어린 청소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현재 나이가 40대 초반인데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명절날 전통 놀이와 전통 공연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제기차기는 대문만 나서면 여러 아이들이 모여 즐겨하는 놀이였습니다. 물론 당시만 해도 명절 분위기가 잘 조성되어 있었기도 하고요. 하지만 요즘에 와서는 스마트폰이 그 놀이 문화를 대체해서 명절 문화 분위기를 찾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문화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국립광주과학관에서는 전통 놀이와 전통 공연을 즐기면서 역사적, 문화적 유래와 함께 과학적 원리를 이해하고 가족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이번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28일인 설 당일을 제외하고는 계속해서 행사가 진행이 될 텐데요. 날짜별로 각각 어떤 행사들이 진행되나요?
네, 이번 행사는 새해맞이 과학문화 체험 한마당이라는 주제로 새해맞이 특별 이벤트와 설날맞이 놀이체험 한마당 이 두 가지 행사를 1월 17일 화요일부터 1월 30일 월요일까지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새해맞이 특별 이벤트는 아쉽지만 이미 1월 17일 화요일부터 1월 22일 일요일까지 진행을 마쳤습니다. 특히 닭의 해를 맞이하여 정유년을 밝히는 닭시계 만들기 체험과 새해의 소망을 작품으로 남기는 소원 성취 캘리그라피 이벤트는 가족 관람객들 모두가 가장 좋아하는 행사였습니다. 또한 곧 설 명절 동안 진행할 설날맞이 놀이체험 한마당은 설날 당일인 1월 28일 토요일을 제외한 1월 27일 금요일부터 1월 30일 월요일까지 더욱 풍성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이 기간 동안에는 한복을 입으신 관람객들은 무료로 과학관을 입장하실 수 있고요. 윷놀이, 제기차기, 팽이치기, 투호 전통놀이를 온 가족이 함께 즐기시고 대회를 통해 경품까지 드리는 이벤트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1월 29일 일요일 오후 2시에는 재능기부 피아노 연주 행사인 음악이 있는 과학관, 1월 30일 월요일 오후 2시에는 설날을 맞이한 전통 공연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밖에도 엽서를 제공하고 보내드리기까지 하는 신년 엽서 보내기 이벤트, 나만의 연 만들기 체험, 새해 소망을 작품으로 가져갈 수 있는 소원 성취 캘리그래피 이벤트, 가족 관람객들에게는 즉석 사진을 찍어드리는 이벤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상설 전시관에 입장하시는 모든 고객들에 한해 모든 행사는 무료로 진행됩니다. 많은 관람객들이 참여하셔서 풍성한 설 명절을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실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한마디 남겨주시죠.
네, 온 가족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국립광주과학관에는 설 명절을 온 가족이 함께 즐겁고 재밌게 지낼 수 있는 많은 이벤트들을 준비했으니까 많이 찾아주셔서 과학 문화도 즐기고 가정의 사랑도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국립광주과학관의 설맞이 놀이체험 한마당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연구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